네, 코인키스입니다. 2025년 4월 27일 일요일입니다. 9시 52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편안한 일요일 되십시오. 네, 뭐 주말간에는 뭐 가격적인 변동은 뭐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러나 뭐 기술적으로 어떤 이슈가 터진다면 올라갈 수 있겠죠. 3181원은 진짜 누군가에게는 답답한 가격일 수 있겠지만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기회를 주는 그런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방금 댓글이 한심한 거 보니 갈대가 <laughs> 무슨 댓글이 있길래 댓글이 한심하다는 말씀을 드리십니까? 농담입니다. XRP news today. Will BlackRock launch an XRP ETF? Legal issues remain. BTC eyes 90K dollars. 비트코인은 90K 노리고 있고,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ETF가 태풍 핵이다, 리플에. 그러나 다른 기업 말고 블랙록이 건드려줬을 때 태풍의 핵이라는 거, 뭐 리플, ETF 뭐 브라질에서 거래됐는데 왜 가격이 이 모양인가요? 라고 질문할 수 있겠지만, 네, 이따가 말씀드리죠. 어쨌든 구독해주신 분들은 리플로 수익이 날 자격이 있으신 분들이시다. 당연한 거죠. 자, 저희 고량주 과정, 저희 멤버십 최고급 과정입니다. VIP 최고급 과정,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공간이다. 가입하신 분들은요, 저희 코인키스 메인 화면에서 잘 보십시오. 뭘 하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게시물을 터치하십시오. 게시물. 그러면 고량주 가입하신 분들만 볼 수 있게 제가 세팅을 해뒀습니다. 이걸 일단 보세요. 오늘 물만 마시고 강의했습니다. 일단 보시고 그 다음에 자세히 보기 쭉 나와 있어요. 일단 돈을 버는 방법이 쭉 소개되어 있습니다. 돈을 버는 방법이 소개되어 있는데도 안 보면 저는 뭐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네요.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지만, 네, 돈을 버는 방법을 어제도 송헐랭스, 나야나, 김땡님, 김미땡님 등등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포지션을 어떤 종목을 잡고 있고 어떻게 단타 수익을 내고 있는지 예, 다 보여드립니다. 결과만 공개방송에서는 그래도 너는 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뭐 저는 뭐 큰 금액으로는 하지 않습니다. 저는 큰 뭐 그리고 고레버리지 하지 않습니다. 뭐 한방 기대하지 마세요. 이렇게 뭐 200 아까 200만 원, 300만 원, 500만 원 이런 게 더해져서 1000만 원이 되는 거고, 1000만 원이 더해져서 2000, 3000이 되는 것이지 뭐 한 방에 막 1억 저는 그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는 트럼프 행정부 4년 인생 최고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또 미국 대통령 누가 될지 다음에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누가 나는 암호화폐 대통령이다.
그런 이야기 할 사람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이후부터는. 트럼프 이후는 없어요. 트럼프는 사업가예요. 돈을 벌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건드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그걸 10분 활용해 줘야 돼요. 딱 마침 그 사이클이 또 금리 인하 사이클이에요. 진짜 최고의 기회입니다. 최고. 부자가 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고요. 저희 고량주 회원분들은 4년간 꽉 붙들어 잡고 계십시오. 들어오신 분들은. 4년 뒤에 우리만 부자 되면 됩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기회는 올 때 잡아야 된다. 올 때 꼼지락 되면 그냥 그 인생 자체가 꼼지락 되는 거죠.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누구는 꼼지락 되지만 누구는 발빠르게 움직입니다. 커피잔. 커피잔은 딱 뭐 20초만 광고 드리겠습니다. XRP의 발전 등의 마음을 담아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감사합니다. 내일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 커피잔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그 월말이어서 지금 재고가 많지 않습니다. 재고 떨어지면 이제 5월로 넘어갑니다. 내일 바로 배송 원하신 분들은 주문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소주잔도 인기가 되게 좋습니다. 여기다가 소주 한 잔 해야죠. 소주 한 잔 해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위스키잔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하. 위스키잔은 진짜 작품이다. 마스터피스, 마스터피스. 케이스부터가 너무 고급지고 제품 퀄리티 너무 만족스럽다. 감사합니다. 누구나 가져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꼼지락 된다고 하니까 또 기분 나빠하신 분 있을까봐 너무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액션. 결국 저도 깨달은 사실이에요. 네, 결코 뭐 짧지 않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느낀 것은 결국 성공의 핵심은 액션이구나. 당연히 긍정적인 액션. 긍정적인 액션. 행동을 취하는 자가 쟁취하는 겁니다. 행동을 왜 못 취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알려드릴까요? 일요일이니까. 제가 책에서 읽은 걸로 대체하겠습니다. 마음의 두려움을 품고 겁먹고 있기 때문에. 됐습니까? 액션을 취하지 못하는 이유는 마음의 두려움이 있어요. 뭐 고량주라면, 고량주 가입해서 내가 할 수 있을까? 겁먹고 있어요. 선물거래하면 집안이 망한다는데? 그러니까 누가 뭐 예를 들어서 이 동네에는 도둑이 많다던데? 도둑이 많을 수 있죠. 근데 알고 보면 본인이 문을 안 잠궈요. 본인의 대문을 문단속을 안 하고 문을 안 잠궈요. 그러니까 문 안 잠근데 들어올 거 아닙니까? 본인이 뭔가를 잘못했으니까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주식하지 말라, 코인하지 말라, 뭐 이런 이야기를 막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제 주위에도 아직도 주식하지 말라는 분이 있다니까요. 주식은 나쁜 거다. 내 친구 2억 말아먹었다. 그럼 그 친구가 2억 말아먹으면 저도 뭐 2억 말아먹으니까 안 해야 됩니까?
진짜 남의 뒷다리, 여러분의 뒷다리는 소중합니다. 절대 여러분의 뒷다리를 남한테 내주지 마십시오. 남의 뒷다리 잡지 말라. 저는 이거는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전 삼성그룹 회장인 이건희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네가 성공하고 싶지 않으면 상관없다. 네 인생이니까. 그러나 남의 뒷다리는 잡지 말라. 남의 뒷다리를 잡는 인생이나 뒷다리 잡히는 인생이나 둘 다 똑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리플 화이팅! 리플 화이팅! 리플은 showstopper다. 리플은 showstopper다. Showstopper라는 것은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와요. 마지막에 나옵니다. 유명 가수가 섭외돼 있다. 그러면 1번 타자로 유명 가수 보내겠습니까? 여러분이 기획자라면? 제정신이 아닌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죠. 왜냐? 그러면 그 가수 보고 다 가버리는데? UFC 격투기 좋아하시는 분들 메인 매치는 맨 끝에 있어요. 왜냐? 제일 중요한 주인공 매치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한국 UFC도 안 본다면 한국 시리즈 맨 마지막에 합니다. 왜냐? 마지막 진짜 주인공이니까요. 저는 여전히 전 세계 1000만 개의 암호화폐 중에서 최고의 암호화폐는 저는 XRP라고 생각하면 저의 의견입니다. 주인공입니다. 마지막에 떠요. 뭐 잡코인들 많이 오르라고 하세요. 걔네들이 바람 다 잡아주고 결국엔 다 리플로 다 수급이 들어올 테니까. 이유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고 늘 그래왔으니까. 늘 그래왔으니까. 3174원이 가당키나 하는 가격입니까? 2025년 4월 27일입니다. 2025년 4월 27일. 2025년도 4월 하고도 27일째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3175원이 가당키나 하는 가격이냐고요. 저는 가당치 않으니까 앞에 지워버리겠습니다. 육자 붙이겠습니다. 육자. 엄청 어울리지 않습니까? 아, 제가 쓰고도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이 정도는 돼야죠. 그러면은 그래, 오케이, 할 수 있어. 아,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2025년 12월 31일에 리플의 가격 궁금하다기보다는 기대되지 않습니까? 2025년 12월 31일에도 제가 마지막 방송을 하고 있겠죠. 연말 마지막 방송. 제가 이런 멘트는 하고 있겠죠. 저희 2025년 1월 1일에 3,100원부터 출발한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라고 멘트 할 겁니다. 아마 그때. 그리고 2,400원까지 깨지면서 온갖 패닉 셀링 쫄아서 판 사람들이 2,000원에 입 벌리고 있다. 2,800원에 댕강 팔았다.
그런 댓글 남긴 사람들 여러분 기억하시죠? 지금 얼마입니까? 그때는 제가 좀처럼 쓰지 않는 말이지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 말 오랜만에 한번 쓸 겁니다. 그런 게 딱 머릿속에 상상이 되셔야 된다. 까지 말씀드립니다. 이젠 진짜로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리플의 ETF는 축복이다. 그러나 네, 브라질, 좋아요. 좋은데 중요한 건 블랙록이 건드려줘야 된다. 저는 이런 기사가 나오기 전에 그 누구도 이야기 꺼내지 않았을 때도 저는 블랙록이 건드렸을 때 리플은 대폭발이 한 수준 또는 두 수준 이상 올라가는 리플의 가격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왜냐? 일경 6천조 원. 야, 블랙록 덕분에 제가 이런 산수 시간이나 배웠던 그런 단위를 쓰게 되네요. 야, 제 인생에 1조 원 벌 수 있을까? 1조 원은, 1조 원 벌 생각도 없고 제가 뭐 기업인이 될 생각은 없으니까요. 그냥 여러분과 같이 리플로 그냥 부자 될래요. 여러분 리플로 부자 안 되셨죠? 네, 그러니까 저도 아직 아니에요. 그러나 될 것이다. 될 것이다. 끈질기게. 이 단어만 딱 기억하십시오. 영어 못하신 분들도 patience 기억하십시오. 인내란 뜻입니다. 인내. 영어 못하신 분들도 patience, 인내. 블랙록이 건드려주는 건 축복이다. 축복이다. 됐습니까? 기사, 그 어떤 기사도 나오지 않았을 때 저는 ETF가 되긴 되겠지만 블랙록이 건드려줬을 때 최고가 될 것이다. 제가 어떤 머릿속에 그리는 최고의 희망은 블랙록, 도널드 트럼프, 브래드 갈링하우스 이 3자가 공동 발표 바로 5자리 갑니다. 5자리 수. Key points. Speculation mounts over BlackRock entering the XRP ETF race as legal clarity around Ripple improves. Speculation 의혹, 의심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블랙록이 XRP ETF 레이스에 참여하지 않나? 라는 생각들이 계속 증폭되고 있습니다.
왜냐? 이제 XRP는 법적인 명확성이 뚜렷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기관들이 못 들어오는 이유는, 그리고 쉽게 건들지 않는 이유는 0.1%라고 할지라도 아직도 법적인 불명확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A Ripple SEC settlement may influence institutional demand and accelerate XRP spot ETF filings. 합의가 영어로 settlement입니다. 리플과 SEC의 합의. 이것이 바로 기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관 투자자의 수요를 불러올 것이다. 뭐 직역하자면 기관의 수요에 영향을 미칠지 모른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리플 현물 ETF 속도를 붙일 것이다. 다음 기사들 빠르게 보겠습니다. 단신. 비트코인 94,125달러에서 99,150달러에서 저항을 직면했다. 네, 저항을 직면하겠죠. 10만 달러 돼야죠. 자, 트럼프 일가의 DeFi 프로젝트 World Liberty Financial 이 428만 달러. 각각 마이너스 35, 마이너스 20. 자, 하락장에는 물론 단기 하락장이었습니다. 하락장에서는 돈 벌기가 쉽지가 않아요. 상승장에서는 돈 벌기 쉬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됩니다. 뭐 하락장에서 그러니까 용기를 잃을 필요가 없다. 왜냐? 아니, 트럼프 일가의 DeFi 프로젝트 World Liberty Financial도 마이너스 35, 마이너스 20인데 그럼 여러분은 막 플러스 50 막 이래야 되나요? 네. 뭐 고수가 뭐 다 돈 잘 벌 것 같죠? 아닙니다. 그걸 숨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 때 뭐 페페 물려 있어요. 뭐 트럼프 코인 물려 있어요. 시바이누 물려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그런 소리 쏙 들어갔잖아요. 쏙 들어갔잖아요. 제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답변을 드렸냐면, 지금 그 당시에 뭐라고 그랬냐면요. 지금 그 당시입니다. 그 당시 지금입니다. 그 당시 지금은 당연히 모든 암호화폐가 지금 하향세를 겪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여러분이 갖고 있는 암호화폐 중에서 가장 도드라진 그 손실률을 보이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가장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런 걸 저한테 물어봐야 의미가 없다. 어차피 그건 나중에 이제 다시 이제 반등장 상승장에 올라왔을 때 그때도 그 이야기가 나오면 그때 이야기해라. 쏙 들어갔죠. 쏙 들어갔죠. 왜냐? 그 이야기 쏙 들어갔죠. 왜냐? 트럼프가 지금 이럴 때 죽겠거든요. 10,000원까지 떨어지면 죽겠어.
쏙 들어갔잖아요. 근데 진짜 이렇게 올라오면 그때 질문하셨던 분들 뭐 슈퍼챗을 바라는 건 절대 아니지만 댓글로라도 그때 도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런 댓글을 좀 남겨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제가 그래서 별로 답변 안 하고 싶은 게 이상하게 잘 안 되면 제 탓을 하고 잘 되면 내가 잘 <laughs> 이렇게 생각하더라고. 제가 무슨 어떤 인정을 받고 싶은 게 아니라 그게 인지상정 아닌가요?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페페. 네, 이때 다 죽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중요한 거 아니다. 한순간이다. 네. 올라가니까 물론 감사의 표시를 하는 분들도 뭐 있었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 428만 달러 별로 와닿지 않으시죠? 61억 원. 여러분이 뭐 전재산이 61억 원이 아니신 분들도 있습니다. 결코 적지 않습니다. 그죠? 그건 인정하고 인정하잖아요. 현금성 자산으로 10억 원이 있으면 부자라고 한다고 해요. 현금성 자산이 10억 원. 쉽게 말씀드려서 야 지금 10억 가져와 했을 때 네, 크게 내 가계가 흔들리지 않고 그 상태에서 가계가 흔들리지 않고 그 상태에서 일주일 이내에 10억 원을 딱 현금으로 가져올 수 있으면 그건 부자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61억 있는 사람은 별로 없죠. 예, 없죠. 근데 그것이 손실 중이라고요. 그게 바로 큰 손이라고요. 기관 매집 신호. 제가 아침 안 먹어서 갑자기 엄청나게 배고프네. <laughs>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강세장 돌아왔다. 파티장에서. 오늘 점심 뭘 먹지? 오늘 맛있는 라면을 먹어야겠습니다. 지표 양수 전환, 시장 자금 유입절, 숏 청산 깔끔하죠. 네, 지금은 이제 turnaround하고 지금 상승장으로 분위기 하고 있는데 숏을 잡고 있으면 뭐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국내 최고의 암호화폐 일간지 코인리더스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들 이제 좋은 기사들만 나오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다는 뜻이죠. 뒤집어서 얘기하면 나쁜 기사들만 나올 때 있죠. 네, 그때 승부를 봐야 된다. 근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고량주 과정에 들어와야 된다. 어제 어떤 그 분께서 질문하셨잖아요. 얼마에 사라, 얼마에 팔아라, 뭐 사라, 뭐 팔아라 이런 거 알려주나요? 네, 저는 안 알려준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예요. 이게 내가 실력이 없으니까 누가 뭐 사라, 뭐 팔아라, 손절가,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그 주식에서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주식에서. 근데 저 여러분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그렇게 하면은 그럼 네가 하지. 매도가, 매수가, 뭐 손절가 얼마 하면 그 돈으로 네가 하지. 왜 그 주식 이야기입니다. 꼭 주식에서 뭐 김 팀장입니다. 뭐 이런 분들이 꼭 주식 무슨 업체에서 막 전화 오잖아요. 김 팀장? 야, 그거 알면 그거 가지고 네가 네 월급으로 네가 하지. <laughs> 너는 왜 그거 가르쳐주면서 그 회사 밑에서 월급 받고 있니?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아니고도 돈 벌 수 있습니다. 잘못된 생각에서 깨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의 고정관념이 진짜 무서운 겁니다. 벗어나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수익 공개를 하는데 370만 원 뭐 그거 가지고 그런 생각 하지 마십시오. 예, 맞아요. 네. 근데 저는 만족합니다. 됐죠? 아, 하루 만에 벌면 된 거지. 뭐 더 이상 뭐 하루에 뭐 몇천만 원 벌어야 됩니까? 아, 됐습니다. 고량주 과정, 최고급 과정입니다. 자, 오늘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리플의 기운, 진짜 리플 이제 오를 것 같거든요. 그 리플의 기운을 받고 싶으신 분들 댓글에 고정해놨으니까 언제든지 소주잔, 커피잔, 위스키잔 언제든지 주문하. 커피잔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끝나면 또 5월 달에 좀 많이 기다려야 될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커피 마실 때마다 부자가 된 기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10시니까 11시, 12시, 1시, 한 1시에서 1시 반쯤에 뵙겠습니다.